오늘 찬양을 하나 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을 따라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더욱더 되시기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늘 생명의 길로 또 살리는 길로 항상 인도하시는 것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이 시간 오늘 보실 말씀은 이사야서 53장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의 피로 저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님을 힘입어 나아왔사오니 이 시간 말씀해 주시고 우리의 영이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아버지께 맡깁니다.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승리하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분의 승리를 또 승리의 결과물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53장 7절 말씀 보시면 다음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압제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였어도 자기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도살장으로 향하는 어린 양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자기 입을 열지 아니하는도다. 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에 의하여 압제를 당하셨음을 보여주십니다. 고난을 당하셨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 의해서 잡혀가셨고 끌려가셨으며 부당한 재판을 받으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자기 입을 열지 아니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살장으로 향하는 어린 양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자기 입을 열지 아니하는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잠시 마태복음 26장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55절 말씀을 여러분이 읽어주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55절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바로 그때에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마치 강도를 치듯 칼과 몽둥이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 안에 앉아 가르쳤으나 너희가 나를 붙잡지 아니하였도다.
네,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이 칼과 몽둥이를 가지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잡으러 왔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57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을 붙잡은 자들이 그분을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끌고 갔는데 거기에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 의해서 압제를 당하셨으며 대제사장에게 끌려가셨는데 그분은 어린 양이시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제 62절과 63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62절, 63절 말씀 대제사장이 일어나 그분께 이르되 네가 아무것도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이들이 너를 대적하여 증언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였으나,
예수님께서 침묵하심으로 대제사장이 그분께 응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매.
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 의해서 거짓 고소를 당하셨고 또 예수님께서는 그분이 대적하는 말들을 들으셔야 했는데 그 모든 말들에 대해서 침묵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침묵하심으로. 그러나 예수님 자신에 관한 진리에 대해서는 말씀하셨습니다. 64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아들이 권능의 오른쪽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의 구름들 가운데서 오는 것을 이제부터 너희가 보리라 하심으로. 예수님께서는 그분 자신에 대해서 증언하셔야 될 진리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대적하여 거짓 고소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도살장으로 향하는 어린 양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같이 자기 입을 열지 아니하는도다라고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마태복음 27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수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소를 당하실 때에는 아무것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라.
그때 빌라도가 그분께 이르되 그들이 너를 대적하려고 얼마나 많은 것들을 증언하는지 네가 듣지 못하느냐 하였으나,
그분께서 그에게 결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이에 총독이 심히 이상히 여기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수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소를 당하셨을 때 아무것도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는 압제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였어도 자기 입을 열지 아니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가셔야 할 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죄들을 담당해 주셨고 우리의 죄들을, 모든 죄들을 제거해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또한 사람들로부터 부당한 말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잠잠하시고 오직 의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베드로전서 2장 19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9절 말씀.
19절 말씀 보시면 다음같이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부당하게 고난당하고도 하나님을 의식함으로 고통을 견디면 이것은 감사할 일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21절에서 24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바로 그 일을 위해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나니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위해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에게 본을 남기사 너희가 자신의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
그분께서는 죄를 짓지 아니하시고 입에 교활함도 없으셨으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셨으며 오히려 의롭게 심판하신 분께 자신을 맡기시고.
친히 나무에 달려 자신의 몸으로 우리 죄들을 지셨으니 이것은 죄들을 향해 죽은 우리가 의를 향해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고침을 받았나니.
네, 이 말씀에서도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위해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에게 본을 남기사 너희가 자신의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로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이 길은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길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지혜로 주님의 뜻대로 정확하게 판단해서 대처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직 저와 여러분들 각자 안에 거하고 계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갈라디아서 5장 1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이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곧 성령 안에서 걸으라. 그러면 너희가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성령 안에서 걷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정확하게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들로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생명으로 일하셔서 우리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갈 수 있도록 역사하실 것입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 돌아가겠습니다. 이사야서 53장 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주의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이사야서 53장 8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는 감옥에 가지 못하고 공정한 재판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밝히 드러내리요. 이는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졌고 내 백성의 범법으로 인해 매를 맞았기 때문이라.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공정한 재판을 받지 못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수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음모를 꾸몄던 것이고 가룟 유다로 하여금 백성들이 잠을 자고 있는 새벽에 예수님을 잡게 했고 끌고 와서 재판을 벌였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22장의 기록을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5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54절 보시면 그때 그들이 그분을 붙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니 베드로가 멀찍이 떨어져서 따라가니라. 이들은 예수님을 붙잡았을 때 먼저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의 집으로 가서 사람들에게 고소를 당하게 했습니다. 이제 66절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66절 말씀 시작.
날이 밝자 곧바로 백성의 장로들과 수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함께 와서 그분을 자기들의 공회로 끌고 들어가 이르되.
네, 이것은 그들이 미리 계획해 놓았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을 다 미리 내놓고 속히 판결을 내리고자 사람들을 미리 소집해 놓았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23장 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온 무리가 일어나 그분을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예, 유대인들 자신들의 재판이 끝나고 당시 로마가 유다를 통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끌고 갔는데 이것은 사형을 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은 빌라도의 로마 총독 빌라도의 허락이 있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빌라도가 수제사장들과 치리자들과 백성을 함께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을 내게 데려와 백성을 바른 길에서 떠나게 하는 자라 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그를 조사하였으나 너희가 그를 고소하는 그 일들에 대해 내가 이 사람에게서 아무 잘못도 찾지 못하였고.
내가 너희를 헤롯에게 보내었지만 그 역시 전혀 찾지 못하였도다. 보라, 그는 죽을 일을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말씀에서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하다고 말했습니다. 헤롯도 예수님이 무죄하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수제사장들과 장로들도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다 같이 마태복음 28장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27장 18절 말씀, 27장입니다. 27장 18절 말씀 보시면 이는 그들이 시기로 인해 그분을 넘겨주었음을 그가 알았기 때문이더라.
예, 이 말씀에서 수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이유는 예수님께 잘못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분을 시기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공정한 재판을 받지 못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에 넘겨지셨습니다. 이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보았던 이사야 대언자가 말한 바와 같이 공정한 재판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밝히 드러내리요 라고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53장, 이사야서 53장 8절 말씀 끝을 보게 되면 내 백성의 범법으로 인해 매를 맞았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범법 때문에 주께서 매를 맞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공정하지 못한 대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들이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당하셨던 고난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사야서 54장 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53장 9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또 그는 자기 무덤이 사악한 자들과 함께 있도록 하였으며 죽어서는 부자와 함께 하였으니 이는 그가 폭력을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어떤 속임수도 없었기 때문이라.
네, 이 성경 기록은 예수님이 분명히 죽으셨다는 사실을 말씀으로 기록하신 것인데, 주님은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으셨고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말씀은 죽어서는 부자와 함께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이 말씀의 예언처럼 부자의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폭력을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어떤 속임수도 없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마태복음 28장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57절에서 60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27장입니다. 마태복음 27장 57절에서 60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저녁이 되었을 때 요셉이라 하는 아리마대의 부자가 왔는데 그 역시 예수님의 제자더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몸을 달라고 간청하니 그때 빌라도가 몸을 넘겨주라고 명령하므로
요셉이 그 몸을 가져다가 깨끗한 아마포로 싼 뒤에,
바위 속에 판 자기의 새 무덤에 그 몸을 두고 큰 돌을 굴려 돌무덤 입구에 놓고 떠났는데.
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요셉이라 하는 아리마대의 부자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고, 그의 새 무덤에 예수님의 몸을 두었다라고 성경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사야서의 말씀처럼 죽어서는 부자와 함께하였다라는 말씀을 성취하신 것이며, 이것은 예수님이 폭력을 행사하지 않으셨고 그분의 입에 속임수가 없었음을 증명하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사야서 53장 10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53장 10절 말씀 자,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를 상하게 하는 것이 주를 기쁘게 하였으므로 그분께서 그를 고통에 두셨으니 주께서 그의 혼을 죄로 인한 헌물로 삼으실 때에 그가 자기 씨를 보고 자기 날들을 길게 할 것이며 또 주의 기쁨이 그의 손에서 번창하리라.
네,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주님의 혼을 저와 여러분들의 죄들로 인한 헌물로 삼으셨던 것이며, 그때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들로 태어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말씀하십니다. 제가 요한복음 말씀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이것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들로 인한 화해헌물이 되어 주셨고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랑이 십자가에서 나타났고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을 당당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네, 본문의 말씀 보시면 이사야서 53장 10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자기 씨를 보고 자기 날들을 길게 할 것이며 또 주의 기쁨이 그의 손에서 번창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부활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지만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죽으셨으나 그분은 부활하셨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기쁨이 그의 손에서 번창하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이 우리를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11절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가 자기 혼이 해산의 고통을 치른 것을 보고 만족하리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리니 이는 그가 그들의 불법들을 담당할 것이기 때문이라.
예, 이 말씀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보여주십니다. 그가 자기 혼이 해산의 고통을 치른 것을 보고 만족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해서 만족하셨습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에 대해서 또한 말씀하시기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나의 의로운 종은 예수님이십니다. 자기 지식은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의 복음으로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예수님의 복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주님이 이룩하신 사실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1절 끝에 보게 되면 이는 그가 그들의 불법들을 담당할 것이기 때문이라. 주님께서 이사야 대언자의 말씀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주님이 죽으셨을 때 그분은 저와 여러분들의 불법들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이 일은 이미 이루어진 사실이고 그 사실에 대한 지식이 바로 복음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분이 죄를 이기시고 또한 사망을 이기시고 말씀하신 것처럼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율법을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사탄을 멸하셨기 때문에 주님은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이 승리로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제 12절 말씀을 여러분이 읽으시겠습니다. 이사야서 53장 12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위대한 자들과 나눌 몫을 나누어 줄 것이며 그가 강한 자들과 노략물을 나누리니 이는 그가 죽기까지 자기 혼을 쏟아부었기 때문이니라. 그는 범법자들과 함께 계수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였으며 범법자들을 위해 중보하였느니라.
네, 이 말씀은 주 예수님의 승리를 또한 보여주십니다. 주님께서는 그가 죽기까지 자기 혼을 쏟아부었기 때문이니라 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 보시면 다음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곧 순종입니다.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곧 십자가로 인해 죽기까지 순종하셨느니라.
네, 이것이 예수님의 승리입니다. 예수님은 순종을 통하여 죄를 이기셨습니다. 주님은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입니다. 이 승리의 결과가 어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 빌립보서 2장 8절, 2장 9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도 그분을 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있는 이름을 그분에게 주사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과 땅 아래에 있는 것들의 모든 무릎이 예수라는 이름에 굴복하게 하시고
또 모든 혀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시라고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순종이란 말씀 다음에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높이 올리셨다고 하셨습니다. 모든 이름 위에 있는 이름을 예수님께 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과 땅 아래에 있는 것들의 모든 무릎이 예수라는 이름에 굴복하게 하신 것입니다. 또한 모든 혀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시라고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승리의 결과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사야서 53장 12절 말씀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이사야서 53장 12절입니다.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위대한 자들과 나눌 몫을 나누어 줄 것이며 그가 강한 자들과 노략물을 나누리니 이는 그가 죽기까지 자기 혼을 쏟아부었기 때문이니라. 그는 범법자들과 함께 계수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였으며 범법자들을 위해 중보하였느니라.
네, 여기서 말씀하시는 위대한 자들이란 누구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들을 의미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왕들과 제사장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강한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강한 자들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의미합니다. 다 같이 요한일서 2장 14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어떤 자들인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4절 말씀을 여러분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아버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처음부터 계신 그분을 알았기 때문이라. 젊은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며 너희가 그 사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이라.
예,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희가 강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강한 자들은 저와 여러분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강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과 우리가 몫을 나누게 하셨습니다. 노략물을 나누게 하셨습니다. 지금 모든 것이 예수님의 발 아래 놓여 있는 것처럼 그분의 몸인 교회가 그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얻으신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 교회가 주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에베소서 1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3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시고 하늘의 처소들에서 자신의 오른쪽에 그분을 앉히실 때에 그 권능을 그분 안에서 발휘하사
그분을 모든 권력과 권능과 강력과 통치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 불리는 모든 이름보다 훨씬 위에 두셨으며
또 모든 것을 그분의 발 아래 두시고 그분을 모든 것 위에 머리가 되게 하사 교회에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분의 몸이니 곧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의 충만이니라.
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그대로 모든 것을 그분의 발 아래 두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교회의 머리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몫을 나누시고 노략물을 나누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말씀하신 것처럼 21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권력과 권능과 강력과 통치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 불리는 모든 이름보다 훨씬 위에 있는 예수님의 권능을 나누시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9절에 1장 19절에 다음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에베소 1장 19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또 그분의 강력한 권능의 활동에 따라 믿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분의 권능의 지극히 크심이 무엇인지 너희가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네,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셨습니다. 그분의 권능이 지극히 크심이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담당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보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구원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찬양하고 그분의 권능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고 계시고 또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가운데 주님의 승리를 날마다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이사야서 53장 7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 교독하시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53장 7절에서 12절 말씀. 그는 압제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였어도 자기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도살장으로 향하는 어린 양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자기 입을 열지 아니하는도다.
그는 감옥에 가지 못하고 공정한 재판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밝히 드러내리요. 이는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졌고 내 백성의 범법으로 인해 매를 맞았기 때문이라.
또 그는 자기 무덤이 사악한 자들과 함께 있도록 하였으며 죽어서는 부자와 함께 하였으니 이는 그가 폭력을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어떤 속임수도 없었기 때문이라.
그러나 그를 상하게 하는 것이 주를 기쁘게 하였으므로 그분께서 그를 고통에 두셨으니 주께서 그의 혼을 죄로 인한 헌물로 삼으실 때에 그가 자기 씨를 보고 자기 날들을 길게 할 것이며 또 주의 기쁨이 그의 손에서 번창하리라.
그가 자기 혼이 해산의 고통을 치른 것을 보고 만족하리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리니 이는 그가 그들의 불법들을 담당할 것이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위대한 자들과 나눌 몫을 나누어 줄 것이며 그가 강한 자들과 노략물들을 나누리니 이는 그가 죽기까지 자기 혼을 쏟아부었기 때문이니라. 그는 범법자들과 함께 계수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였으며 범법자들을 위해 중보하였느니라.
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고 찬양하겠습니다.